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녁 먹으러 가보시죠. 이렇게 불고기 정식을 시켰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종아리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와서 만보를 걸어본 적이 없어요. 다 이만 보 넘게. 어떤 날은 삼만 보 걷고. 그리고 싱가포르 오면 이 티더블유지 티를 좀 사줘야 됩니다. 이게 고급지고 맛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안 드렸지만 싱가포르도 일본이랑 같이 차들이 좌측 통행합니다. 여기 옆에가 주얼창이입니다. 여기 레인보텍스가 있습니다. 이 레인보텍스는 인공 폭포 중 가장 높은 폭포라고 합니다. 레인보텍스가 정말 큽니다. 여기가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마다 레인보텍스에서 공연을 합니다. 이 레인보텍스도 끝나는 시간이 있나 봅니다. 여기 공항이 진짜 신식 같습니다. 야, 티투예요. 아, 이제 공항에서 이제 좀 쉬다 비행기를 탑승하려고 합니다. 새벽 두 시 반 비행기더라고요. 어, 피곤해요. 지금 눈이 슬슬 감기려고 해요. 여기 티를 조금 탔습니다. 모노레일이야. 빨라 빨라 빨라. 빠른데? 그렇게 좋다는 삼 터미널 라운지에 왔습니다.
저희가 boarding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냥 이 정도만 떠왔습니다. 이 두 시 탑승인데 혹시 모르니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만 떠왔습니다. 아유, 편하네요. 다시 이제 티투 라운지로 돌아갈 겁니다.
Please hold on to the handrails. We are now leaving for Terminal two.
저희 터미널이 이에서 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뀌었대요. 근데 또 여기 한 시 반에 기차가 끊겨가지고 걸어가랍니다. 저희가 오늘 탈 비행기입니다. 팬더같이 생긴 에이 삼오공 구백. 비행기 타러 가보시죠. 비행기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제주도가 보입니다. 저기 비행기가 보입니다. 아마 제주도를 가는 것 같은데 제주여행 비행기는 진짜 낮게 나네요. 이제 착륙합니다. 어, 너무 춥습니다. 네, 반팔 반바지. 아, 추워. 네, 마이너스 팔 도라고 하는데 아, 춥어요. 아, 아, 춥다. 이제 입국 심사를 마쳤습니다. 여기 짐 찾는 곳에 있습니다. 그럼 저는 환복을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환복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세 겹 입었어요. 한 달 전에 필리핀에 갔다 와서 먹었던 데를 다시 왔습니다. 여기가 의외로 맛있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버스 타러 가보시죠. 버스 이제 출발합니다. 편의점에서 이 비스트 초콜릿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좀 샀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단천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 추워요. 코랑 귀랑 너무 추워요. 군밤을 하나 샀습니다. 예, 추우면 군밤이죠. 아우, 추워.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아, 무릎이 아파요. 그리고 너무 피곤해요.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 두 시 오십삼 분 싱가포르 여행 끝!